저는 제레드 메스카타입니다. 저는 텍사스 로버에 위치한 선마스터스 윈도우 틴팅을 담당하는 담당자로 댈러스 근처에 있는 힐튼 호텔에 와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태양이 들어오는 넓은 창문 때문에 이곳에서 많은 열 문제가 발생하여 결혼식, 행사, 파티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데 손님들이 조금 더워지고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희는 클리뷰 플라스칠 시 필름을 창문에 적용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하면 멋진 전망은 유지하면서 열 차단 효과를 높일 수 있어서입니다. 저는 선 마스터스 도더틴팅의 라이언 왓슨입니다. 저희는 자동차 전문점뿐만 아니라 상업용 및 주거용 건축용 유리 사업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엑스펠 비전 건축 창문 필름을 사용하여 힐튼 호텔 고객들이 이용하는 바 공간과 볼룸에서 열 문제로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건물 뒤쪽까지 클리어뷰 플러스 10 필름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커튼과 비교했을 때 커튼은 전망을 가릴 수 있지만 클리어뷰 플러스는 투명한 필름으로 최고의 열 차단 효과를 제공죠. 여기 호수가 보이는 아름다운 전망이 있는데 고객들은 호수 전망을 위해 돈을 지불하죠. 결혼식이나 컨벤션 등 다양한 행사들도 여기서 개최될 예정이죠. 그래서 고객은 어두운 필름이 아닌 명료한 전망과 최 최대한의 열 차단 효과를 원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클리어뷰 플러스를 사용하게 됐습니다. Sunmasters Window Tinting은 지금까지 약 6개월 동안 Xpel과 함께 해 왔고 1979년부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Xpel과 함께한 이래로 호텔 체인 시장에 대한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힐튼 호텔 체인에서부터 앞으로 더 많은 프로젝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Xpel의 클리어뷰 플러스를 적극 홍보하고 있으며 그 효과와 뛰어남을 매우 좋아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들과 미래에 계속 협업하게 되어 기대되며 그들의 사업이 어떻게 발전할지 지켜보고 싶습니다.